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꼬리. 꼬리. 왜 그래? 숲속에 안 잘 거야. 일라, 잘 자고 있어. 엄마 나갔다 올게. 아이고 이뻐. 치고 자고 있어. 푸딩이도. 다섯 시 오픈런. 거미야, 거미, 얘들아, 거미. 아니, 포야. 지나치지 말고 어디 갔어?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거미, 거미, 거미. 거미 잡아줘. 포야, 거미. 오이, 무서워. 엄마한테 오잖아. 너무 무서워, 포야. 진짜 너네는 사냥, 사냥 그게 제로구나. 앙코야. 야, 너 길에서 이런 거 많이 보지 않았어? <laughs> 관심이 없어, 관심. 관심이 없어? 귀여운 그냥 친구일 뿐이야? <laughs> 포야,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아이고 무서워. 어, 그거 모르겠어? 옳지. 오! 이그, 이 못난 놈들. 밥을 몇 끼를 먹었는데 이거 하나 못 자. 아이고, 엄마가 얘기하는데 하품이나 하고. 오, 마일로, 마일로, 마일로. 간다, 간다. 거미 간다. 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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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어디 갔어? 여기 있다. 안 돼. 여기 있다.
죽였어? 마일로? 어머. 야, 마일로. 아휴. 맞아. 사냥 본능이 없구나. 너무 곱게 키웠어. 이 와중에 그림자 키우고. 야, 너 그러다가 언니한테 맞아. 감히 언니 꼬리를. 진짜 저 또라이. 발톱 세우지 마. 어? 웃기네 진짜. 꼬리 놔줘. 보리, 보리, 쌀, 쌀, 쌀. <laughs> 아, 귀여워 죽겠네. 야, 너 언니 털을 이렇게 뽑으면 어떡해. 이게 뭐야, 이게. 으, 진짜 이게 털 뽑힌 거 봐. 도른자. 귀엽게 생겼고 요새 아주 그냥, 어? 귀여움이 물 올랐어. 언니 꼬리 빗겨주는 건가? 헉, 털 빗겨주는 거야? 야, 샤넬도 너 진짜, 어? 계속 그렇게 약 올릴 거야? 고마해라. 언니 털 다 뽑히겠다. 아이고. 아, 귀여워. 아, 정말. 왜 이렇게 귀여워, 포니야? 아이, 이 새끼 엄마를 물면 어떡해. 어? 포니야. <laughs> 귀여워. 아! 엄마 왜 할켜? 잉? 잉? 이거 왜 이럴까, 진짜? 잉? 왜 그래? 포니 왜 그래? 얘기해봐. 고민 있어? 고민 있어, 우리 포니? 갑자기 못생겨졌네? 말 좀 해봐, 포니야. 무슨 고민 있어? 양충기, 양충기, 양충기. 에휴, 우리 애기. 철들려면 멀었어. 그지? <laughs> 찍지 마세요. 샤넬. 샤넬. 아이, 이뻐, 애기. 어구, 세상에. 공주, 공주. 숲속의 작은 공주. 우리 숲속의 작은 공주야. 어이구, 세상에. 그랬어. 알았어, 알았어.
숲속에 작은 똥색 고양이. 작진 않아. 에이, 이쁘다. 바로 왜 이렇게 이뻐? 까꿍. 잘생겼다, 야. 살이 좀 빠진 것 같은데? 붓기가 빠진 건가? 그지 않아요? 살이 좀 많이 빠졌는데? 많이는 아니고 잘생겼어. Good. 근육량이야, 근육량? 음, 왜 그러고 있어? 기집애. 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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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뻐. 아이고, 고양이. 자네.